안녕!
안녕. 여러분, 저희가 오랜만에 또 쇼핑을 했습니다.
맞아.
이번에는 실내복 위주로 구매를 했는데요. 어떤 걸 샀는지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오늘은 옷을 Temu랑 다른 곳에서도 구매를 했거든요.
옷 소개하기에 앞서서 아직 Temu를 이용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신규 가입자분들께 사용할 수 있는 쿠폰 세트를 드립니다. 스마트폰에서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거나 Temu 앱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코드를 입력한 후 십삼만 원 상당의 쿠폰 세트를 받아가세요.
또 오늘 영상에 나온 Temu템들은 제 전용 코드를 검색하시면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대요.
오, 오늘 저희가 소개드린 옷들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꼭 할인받아가세요.
그럼 이제 저희가 어떤 옷들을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우선 첫 번째는 실내복인데요. 이렇게 약간 세트로 되어 있는?
네, 잠옷을 대신해서 입을 수도 있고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
좋아, 좋아.
한번 입고 나와볼까?
그래. 우선 옷을 이렇게 입고 와봤고요. 생각보다 더 얇고 편한 것 같아요.
네, 보들보들해요.
아, 위아래 세트니까 딱 좋네.
약간 다리가 길어 보이는 마법?
다리가 원래 긴 거 아니고?
그리고 이 꽃무늬가 굉장히 귀엽구만.
유은이 거는 살짝 크롭이네?
응.
음이 거는 크롭은 아니고, 그지?
응, 딱 이렇게 맞게.
바지도 이렇게 세트고요. 아, 진짜 겨울 내 실내복으로 딱 좋다, 이거.
응, 맞아.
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잠옷 안 같기도 하고, 그지? 누가 와도 민망하지 않을 정도의 딱 실내복인 것 같다.
응. 응, 약간 집 앞 편의점 이런 데 갈 때 입기 딱 좋아.
응, 응, 맞아.
저희가 이제 다음 옷으로 갈아입어 볼게요. 짠! 입고 왔고요. 저는 일단 안에 티셔츠는 무신사에서 산 베이직한 흰색 티셔츠고, 그리고 밖에는 Temu에서 산 집업이 있습니다.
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아.
그지? 이게 지퍼도 굉장히 잘 올라가고요.
음.
그리고 이거 대신 기모 있는 옷은 아니고 기모는 없어요. 안에 이너로 얇게 입기는 좋겠다, 그지?
저는 지금 위, 아래는 다 무신사 룩이고요.
<laughs>
그 이 위에 Temu에서 산 이런 맨투맨을 입어줄게요.
근데 이 맨투맨은 또 기모예요. 그지?
네.
엄청 따뜻한 기모입니다.
짠!
어, 소매랑 딱 맞다, 길이.
그러니까
갑자기 <laughs> 그 손은 뭐지?
음, 생각보다 따뜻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네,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후드도 낙낙해서 이렇게 쓰고 다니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
이제 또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올게요. 짠! 갈아입고 왔고요. 우선 저부터 소개를 할게요. 또 신발을 제가
오, 어우, 귀엽다, 신발.
조금 작아 보인다.
안 작아.
어, 안 작아 보이는데?
전혀 안 작은데?
어.
내 거다.
착화감 어떤지 얘기해줘.
그냥 신발 같아.
편해?
응, 폭신폭신해.
어, 그래?
한쪽 줄게. 그래. 약간 키 작은 언니를 위한 신발인 것 같기도 하고.
어때, 음악?
약간 키높인데?
키높이.
오.
이거는 사실 제가 고른 건 아니고 저희 엄마의 취향이 가득 담긴 가방인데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! 아! 물론 모든 취향을 존중하지만 엄마는 예외적이거든요.
야.
저게 뭐야?
그래서 어, 약간 로제타를 뜯어와서 만든 것 같은 이런 가방과 함께
이거 내 손 색깔
아니야.
가져왔습니다.
같아. 저는 일단 위에 이렇게 레이어드 된 하나야.
하나야?
응, 하나야.
그 다음으로는 요 치렁치렁한 레이스 있는 귀여운 바지.
레이스 달린.
얘도 Temu에서 샀습니다.
어, 근데 바지 너무 귀엽다.
응, 바지 짱 귀여운데? 바지가 내 취향.
지금 엄마가 입은 바지랑 비슷해.
아니야.
<laughs> 엄마도 이런 레이스 달린 거 입거든요, 자꾸.
아, 아, 야, 근데 반쭈.
아, 엄마 팬티! 안 돼.
근데 바지 너무 귀여운데?
이 바지는 제가 학교에서 친구가 이 바지를 입고 있길래 예뻐서 링크를, 링크를 얻어왔고 유은이 거랑 제 거 이렇게 산 거예요.
전 몰랐어요. 맞아요.
응, 커플 바지.
레이스.
사주기 싫었는데.
커플.
엄마, 커플인데 어떻게 F가 나오노?
아, 그 생각했구나.
<laughs>
<laughs>
하지마, 엄마한테.
커플! 미안해.
그리고 이 위에다가 가디건을 각자 하나씩 입어볼게요.
오케이. <laughs>
사모님! 쇼핑하러 나오셨어요?
예예.
얘, 얘 뭔데?
저는 Temu에서 산 니트 집업입니다.
근데 이거 생각보다 엄청 톡톡하고 도톰하다? 소매 길이도 괜찮고, 그지?
응.
오, 귀엽구만요.
얘 자꾸 리듬 타고 있어, 혼자.
노래 안 나오잖아.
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?
아, 진짜 싫다.
<laughs> 저는 이런 엄마 취향 가득한 가디건을 입어봤고요.
근데 치마랑 입으면 예쁘다고요.
그러니까 치마가 그런 치마를 입으면 안 되고 내가 볼 때 레이스 달린 그런 화려한 치마를 입어야 하는데 그런 게 나한테 없잖아. 치마로 갈아입고 왔는데
어, 확실히 예쁘다.
그러니까 이건 겨울 여자?
네!
우선 제 달라진 패션.
저부터 할게요. 짠! 저는 이번에 짱 귀여운 가방을 하나 샀는데 여기 보시면은 인형이 하나 달려있거든요. 헉, 너무 귀여워, 진짜 미쳤어.
와, 인형 귀엽다.
로제한테 주기 딱 좋은.
안 돼, 뭔 소리야.
아, 근데 이거 Temu 거야?
응.
근데 퀄리티가 괜찮네? 어.
그니까 난 얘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짱 귀여워.
가방이 좋은데?
잘 열리고요.
네.
오, 안에 마감까지 괜찮은데?
제가 원래 똑같은 가방 하나만 엄청 많이 메고 다녔었는데 이젠 얘도 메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.
어, 예쁘다.
응. 인형이 너무 귀여워.
너 까만색 가방 있는데 이거는 브라운색이라 잘 골랐네.
그니까.
저는 이런 가디건을 입고 왔고 안에 나시까지 세트예요.
음.
근데 제가 볼 때 그냥 이 가디건만 입어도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 나시 안 입고 가디건만 입어도 예쁠 것 같다.
이렇게 잘 늘어나고, 아 근데 대체적으로 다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.
청바지 입어도 예쁘겠다.
아니? 나의 각선미. 이런 목에 있는 끈이 포인트예요.
어, 그러네. 민소매가, 그지?
응.
쟤는 붙어있는 게 아니고 어, 떨어져 있는 거.
근데 떨어져 있는 거. 유은이가 말라가지고 민소매가 조금 크긴 한데 가디건이랑 이렇게 같이 입으니까 여성스럽고 예쁘네.
여자.
어, 여자지 남자냐?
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올게요.
<laughs> 열받았어.
이건 제게 아니고요.
이거는 로제 껴주려고 산 핀이에요.
아, 저는 절대 유아퇴행이 아니고요, 여러분.
열받는 핀. 로제 화났당. <laughs> 귀여워. 로제.
제 엄마 취향.
로제 화났당. 아니, 유은이가 입은 거는 엄마 건데 유은이가 저게 마음에 든다고.
나도, 나도 이거 입을래.
아니, 마음에 든다고.
아니, 그 저 체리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
아니,
아니, 아니, 내 거지.
가져가.
아니요. 내 거야, 내 거야.
엄마가 나한테 사준 건데.
그럼 내가 저걸 입을게.
아니, 엄마가 나한테 사준.
이거 엄마 입어.
아니, 이거.
제 거는요, 아, 아, 이런 체리 무늬의 여리여리한 레이스 and 또 민소매가 있는데 겁나 커요.
바꿔줘.
<laughs> 그리고 바지까지 세트.
으아. 아 근데 다리 길이 나한테 딱 맞는 거 보니까 엄마한테 너무 길어.
뭐래.
엄마는 다리가 여기까지밖에 안 돼.
야.
봐봐, 봐봐. 지금 못 찾지, 못 찾지? 이런 쇼다리 같은 이라고.
예쁘네. 아, 유은이는 진짜 확실히 러블리하고 화사한 게 잘 어울려. 응? 다시 해봐. 뿌이 너무 귀여워.
아니.
건데.
야.
이건 Temu에서 산 헤드셋인데요. 이게 음질이 좋다는 후기가 많아서 한번 사봤어요.
가격이 엄청 저렴한데, 그치?
음, 블루투스야?
어, 블루투스지?
제가 볼 때 집 앞에 로제 산책 갈 때 쓰기 좋은 것 같아요.
그러게.
한번 블루투스 연결해볼까?
그래? 이거 유은이 걸로 사가지고 사이즈가 크다.
무슨 소리야? 딱 맞구만.
다리 길이 봐.
<laughs> 봐봐. 아유, 청소하고 다니겠네. 청소하고 다니겠어.
이 정도는 괜찮아.
이게 뭐야?
빅토리아 시크릿 옷 같지 않아?
그냥 시크릿이야.
아니, 그냥 시크릿인데? <laughs> 이거는 그냥, 그냥 기본 스트라이프 잠옷입니다.
여리여리한.
음.
너무 조금 커요, 살짝.
빨면 괜찮아? 그리고 저희는 로제가 있어가지고 면 재질로 된 거는 털이 막 달라붙고 그러거든요. 근데 요런 재질은 털이 안 붙어가지고 좋아, 그치?
맞아요. 그래서 로제를 안을 수가 있어.
<laughs> 로제 열받았다. 로제, <laughs> 로제 열받아. <laughs> 언니가 안 와서 열받아. <laughs> 열받아.
로제야.
각시, 그지?
밖에 들려?
안 들려. 어때, 음질?
내가 무슨 노래 듣는지 맞춰봐.
아니, 안 들린다니까 뭐라는 거야. <laughs>
야, 내가 맞춰볼게.
장난치나 진짜. 어, 음질 어때요?
사실 딴 걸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.
그럼 내가 써볼게.
아니요.
어때, 음질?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그래? 야, 괜찮은데 이거?
그러니까 만 원 치고는 엄청, 엄청 괜찮은데?
어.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데?
그래?
<laughs> 어. 음질도 나쁘지 않고 귀도 이렇게 많이 안 쪼이고.
아내를 열심히 만드느라 겉을 신경 못 썼나 봐. 저희가 이렇게 오늘 겨울 실내복 하울을 해봤는데 어떤 옷이 제일 어울리나요?
각자 뭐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하나 골라보자.
이거 가방, Temu에서 산 가방.
아, 가방 진짜 잘 산 것 같다.
학생분들이 딱 사기에 좋은.
어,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디자인도 딱 예쁘고 너무 어른스럽지도 않고 유치하지도 않고 적당하다.
응, 준비돼.
잠옷?
어, 잠옷이 제일 나은 것 같아?
응.
이걸로 이제 우리 겨울 실내복은 끝이다. 그치?
그래.
이제 외출복 사볼까?
어?
뭐야 이거? 팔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너무 짧아서.
웃어주지 마.
어.
그리고 여러분, 아직 Temu 가입 안 하셨으면 요 코드 입력해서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받고 또 Temu 신규 가입자 쿠폰 세트 받아가는 것도 잊지 마세요.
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
안녕.